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바일랩입니다. 사실 몇 달 전에 이 내용을 공지로 올리긴 했었는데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가볍게 정리해 드리려 합니다. 기존까지는 모바일랩에서 각종 아이티 정보와 함께 프로그램, 게임, 적립 정보 등도 같이 올려드렸었는데요. 게임이나 적립 정보는 그닥 문제가 없었지만 특히 프로그램 무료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간간히 신고가 들어가서 모바일랩 채널이 폭파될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어요. 잘 아시다시피 저는 크랙 등의 불법 프로그램을 전혀 공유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제작사에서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를 소개해도 신고로 인해 계정 정지 직전까지 간 적이 많아서 모바일랩 채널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에 무료 정보는 저의 또 다른 채널인 젤리초코 테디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젤리초코테디 채널에서는 각종 무료 정보는 물론 주기적으로 진짜 돈을 들이는 적립 정보까지 올리고 있으니까 영상 더보기란 첫 번째 줄에 링크되어 있는 젤리초코테디 링크를 통해 좋댓구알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왕 좋댓구알 하시는 거 저의 또 또 다른 채널인 코인만랩도 구독 한번 해주시면 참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모바일랩에서 혹은 젤리초코 테디에서 혹은 코인만랩에서 다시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